어떤 거예요, 지금?
아, 안 껴주었다기보다는 일단 그렇게 남녀가 함께 한다는 생각이 별로 없었겠죠.
네, 어떤 걸까요?
그 당시만 해도.
네, 당시에.
예, 그런 게 이제 사실은 도쿄 여자 유학생회에서부터 여성도 당당히 같이 해야 된다.
네.
그러면서 더 이제 활성화된 게 아닐까 싶어요.
네, 김성자 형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지금 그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여성들이 독립운동하는데 여성들이 참여를 안 한 것도 아니고 열심히 안 한 것도 아닌데 역사 기록은 이제 그렇구나 하는 문제는 아까 그 조신성 우리 선생님 조신성 선생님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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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네.
있죠.
네, 네,
조신성 선생님 같으신 분이 사실은 28 그날 남성분들만 나와서 연설을 합니다.
네, 음, 네,
그러니까 이제 김마리아 선생님하고 먼저 조신성 선생님이 올라가서 연설을 하셔요.
네, 네, 음,
그 자리에서 28 거기서 이 자리에서 연설을 하고 나니까 남성들이 한 말이 여기 여성들이 이건 같이 해야 되는 거구나.
음, 어, 네,
그런 이야기가 거기서 아주 그 풍부하게 나왔다는 그 기록이 있거든요.
네, 네,
그런 것처럼 여성들이 자진해서 가진해서 한 거라는 것이 있고 또 하나는 우리가 이거 여기서 이제 그 문제 의식에서 생각을 해볼 것은 그 당시만 해도 모든 사람이 가부장제 사고 가부장제 사고의 의식 속에 역사가 같이 껴가지고 여성들이 한 일에 대해서는 그렇게 문제가 높이 본다든가 인정을 한다든가 그런 굉장히 약했죠.
네, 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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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런 것이 이제 구체적으로 그야말로 자기를 희생하면서 여성들의 경우도 자기를 희생하면서까지 하는 경우는 인정이 된다라는 게 남성들이 아무리 가부장적 사고를 하더라도 이걸 인정해야 되겠다 이런 것 때문에 그나마 그동안 조신성 선생님이라든가 김마리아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이 그래도 이름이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다 그렇게 봐집니다.
네, 네.